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ὑμῶν δὲ καὶ αἱ τρίχες ταῖς κεφαλαῖς πᾶσαι ἠριθμημέναι εἰσίν. 그리고 너희들의 머리에 모든 머리카락조차 세어진다. 숫자가 하나님에 의하여. 먼저 대로 본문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and나 but 앞절에서 참새 두 마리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의 머리에 머리카락, 모든 머리카락도 그조차 και는 and의 의미도 있지만 also 또는 even 의미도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후자에 해당을 합니다. 그 머리카락이 are 세어진다. Perfect passive 분사 형태가 쓰였습니다. 먼저 τρίχες 명사 형태를 보시면 여성 명사고 제삼 격 변화를 따릅니다. 그래서 αἱ θρίξ. 그런데 주, 속격 단수 형태는 τριχός, τριχοί, τριχά입니다. 복수 형태는 τρίχες, τριχῶν. 그리고 여격 복수 형태가 다시 θριξίν입니다. 그리고 대격 복수는 τριχάσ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왜 일어나냐 하면은 키가 있는 곳에는 세타가 타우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식음이 있는 이 키라는 기식음 때문에 세타가 타우로 바뀌었는데 이 기식음이 없는 곳에서는 크시로 바뀐 곳에서는 세타가 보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머리의 머리카락 개수가 세어진다. 아리스메메나이는 분사인데 현재 형태는 아리스메오입니다. 숫자를 세다. 여기에 현재 완료, 수동태 분사 형태가 쓰였습니다. 보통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뉘앙스를 전달하는데 직설법이 아닌 경우는, 본문에서처럼 분사인 경우는 현재 상태에 더 뉘앙스를 맞춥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머리의 머리카락 개수 그조차도 하나님에 의하여 세어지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